난 바로 이런 여자.
아! 우리 mid Q 못 맞췄어. 왜 졌어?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아니, 못 맞춰서 못 맞췄다고 했을 뿐인데, 뭐가 문제지? 아, 저 모르가나 버프 먹고 나서 솔직히 미포 서포 존나 쓸모없는 것 같아.
그냥 쓸모없는 것 같아.
오아시스를 선물하고
팩트 맞았죠?
아, 저 새끼 저지랄하는데, 씨발. 막을 수가 없어. 개새끼야. 너 이래봬도 죽는다고, 병신아.
아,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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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
아, 진짜 좀. 죽었다, 이거. 아.
아, 아이고.
아.
원딜이랑 풀교환했어. 개꿀딱 기모띠?
아. 나도 죽었어.
<laughs>
쪼개는 거 봐. 존나 패고 싶다.
죄송.
아.
아니, 죄송합니다.
너의 창조는 도저히 억누를 수가 없다.
아, top이다. 여기.
아이고, 씨. 일단 정글은 트롤러고.
죽여주는 공연을 하라고 대가를 받았거든.
어, 블라디한테 쌍복 준 거 실화냐?
<clears throat> 그건 그냥 졌죠?
블라디가 먹어버렸어.
아름다워.
쉽겠죠?
근데 블라디는 쌍법 제일 쓸모없는 챔피언인 것 같은데.
내가 보기에도 그렇긴 해.
왜 그래도 평타 뭐야? 체력도 차고 좋지 않아? 스킬 쿨다운도 안 좋아가지고.
아, 근데 평타 치는 게 진짜 아파져가지고.
삶의 충만함을 느낀다.
그거는 쌍법 먹으면 다 그래.
그러니까 아예 쓸모가 없다는 건 아니지.
둘, 셋, 넷.
아니, 근데 쓸모없는 거 하나 있어, 이 새끼. 이 새끼 너무, 이 새끼 그냥 존재 자체가 쓸모없어, 이 개새끼, 이거 개새끼.
아, 왜 그래. <laughs> 아이, 진짜. 왜 이러시는 건지 모르겠네요.
뭐 왔어? 왜 이래? 왜 이렇게 값싸, 이거?
몰라? 이상한데 약간?
아, 이거 나왔잖아요. 어쩔 거예요.
아이, 와드다.
우리를
핑와다. 저 핑와를 먼저 지웠어야 되는데.
이거 그냥 맞는 게 이 새끼다.
왜?
이거거든.
아, 방패.
똑똑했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었을 텐데.
도벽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.
쇼는 절대 끝나지 않아.
니베비야. 모르가나 올라갔다.
관객들이 기다린다.
안 친다?
야, 이거 20분에 200 쌓아도 졸라 잘 쌓은 거 되겠는데, 이러다가.
안, 김어띠.
<clears throat> 20분에 200 싸는 게 잘 싸운 거라고?
이제 널
지금 제 상대로는 200분에 200, 아, 200분인데, 20분에 200 쌓아도 잘 쌓은 거.
블라디한테 deny 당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?
어. 지금 뭐 숨도 못 쉬고 있어.
뭐지?
얘 200은커녕, 200은커녕 지금 몇이나 싸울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.
이 새끼 왜 안 빠지지?
내 작품은 분위기를 일으키지.
줄줄줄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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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
졸신하사, 졸신하사,
딜로 찍어 누른다더니
따, 따.
졸신하사,
딜이 안 들어가는데 딜이 어떻게 찍어 누르죠?
내 삶에
해명 부탁드립니다.
진님이 아직 곡괭이가 안 나와서 그래요.
난
아 진짜 Alt F4 누르고 싶다.
진님 곡괭이가 나오면 찍어 누를 수 있습니다.
아니 말이라도 안 하면은 개새끼야.
춤추라, 일어나, 그리고 죽음을 맞이해라.
졸신하사, 졸신하사,
안 돼요.
아니 아무것도 안 하면서 핑을 왜 찍어?
졸신하사,
어떤 새끼야 이거.
<laughs> 위험하다고, 위험하다고. 위험해서 위험하다고 했습니다.
졸신하사.
지나가자.
네.
<clears throat>
뿅, 뿅, 뿅.
차라리 못 끄는 불치였어도 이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길 수 있어.
이건 템트리 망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요무를 가는 걸로.
윽, 요우충 냄새난다.
와드다. 저 와드가 있는데 씨발 안 지우고 블루를 쳐먹네. 저 새끼 대단하다.
메타야.
메타 오졌다.
아주 가네. 내가 쏘면 저기 춤을 추지.
아!
아, 쏘리.
용기야, 내가 최근에 너한테 뭐 잘못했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잘못 쳤어, 잘못 쳤어.
근데 왜 그래? 아, 그게 아니고.
미안, 잘못 쳤어.
그게 아니고, 그걸 왜 했어? 개새끼야, 왜 했어?
미포서포, 아, 미포서포 좋아.
내가 진짜 제일 극혐하는 서포트인데.
너랑 할 때도 자주 했었는데?
그러니까 내가 그때마다 욕했을 거야, 아마.
아니야, 아니야. 한 번도 욕한 적 없어.
아니야, 내가 맨날 욕했을걸?
난 욕했어.
씨발.
아니야, 아니야. 너, 저기 뭐야. Q도, 아니야, 이건 현재가 말했다. Q도 잘 맞춘다고 막 칭찬한다고 그랬어.
용이 잘해. 그래.
<clears throat> 현재까지 싸잡아서 욕해보고.
저거 근데 빨간색으로 바뀌는 건 뭐야?
뭐?
몰라, 씨발.
W가 가끔 빨간색으로 바뀌잖아.
아, 이거 죽었다.
아, 씨발.
야, 게임 터졌는데? 지금 top 말고는 다 망한 것 같다. top도 뭐 이기고 있는 상황은 또 아니고.
BF 나왔어.
쟤네가 공략을 먼저 찍어가지고.
괜찮아, 지면 되지.
가면이
아니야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근데 이건 좀 많이 말리게 됐다.
아니야. 아니야, 연기야, 져도 돼. 지면 되지.
어!
아야, 씨발.
얘네가 타워 밀어준다. 타워 밀면은 너 CS 먹고 크면 돼. 개꿀?
아, 저쪽은 CS 안 먹는 것처럼.
낙관론, 낙관론 15졌다.
좀 더 무엇이
진짜.
저거는 이제 생각이 없는 거고.
아니.
야, 밀렸다. 야, 너무 행복한걸.
<laughs> 9, 9분 39초에 밀렸다.
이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야?
개꿀 딱 기모띠.
내가 빠질 수 없지.
개꿀 닦기 못해. 개 빼고 싶다.
미드 또 죽었다. 아이고.
뭐야, 야, 블라디, 이제 이기는구나.
예술은 위협적이기 마련이지.
아, 이블린 오네.
진 미드. 모르가나 top 방향.
다 여기냐?
이건 좀
일단 진하고 모르가나는 top 방향 쪽으로 움직인다. 아까 전령 앞에 모르가나 있었거든?
이블린도 아까 여기 있었는데.
어허, 저 슬로우 번역.
내가 중요하다. 여기 예술이
쟤들 어딨어?
아, 이거 근데 씨발.
여기 있네, 씨발.
카직스가 너무 못하는데? 됐다.
괜찮아. 카직스만 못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.
너무 똑같단 말이지.
전체적으로 다 문제야, 지금.
에휴, 씨발. 너무 행복하고. 그리고 다음부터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말로 하고.
아니,
스스로에서
미포 서버 좋은데.
이거 뭐 거의 느낌이 어제 그 진영이가 얘들아 bottom 버린다 딱 이 느낌인데 딱 그 느낌이거든 지금.
뭘, 여기 이블린 어딘가 있다.
내 작품의 비평은
아, 쟤도 스킬 다 피했는데 졌어 씨발.
아, 와드가 맞나?
대체로 명이 짧지.
족같네 진짜.
아, 죽었다, 일단.
색다른
이블린 어딘가 있다 하자마자 죽어.
이블린 여기 있어, 이블린 여기 있어. 아이.
뒤져 이 개새끼. 아, 미안. 자, 쟤도 또 왔고.
Warding을 하고 다닐 수가 없네.
그럼 우리 정글도 우리 정글이 아니고. 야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터졌냐, 너희?
아, 터졌어.
야, 뭐야, 야, 나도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왜 니네가 터져? 개웃기네.
미소
말했잖아, 미드 터지면 터지는 거라고.
개트롤러 새끼.
선사하지.
와, 진짜 개트롤러 새끼.
난 절대 누굴 해치지 않는다. 학살의 공연을 할 뿐이지. 영감을 지.
진 bottom.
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
그냥 뭐 스택을 쌓은 게 의미가 없는 느낌?
공연 전에 늘 긴장하긴 해.
<clears throat> 이판 네가 AP 나서스 했어야 됐다 라는 것이 학계의 정설.
AP mid 나서 했으면 적 제드는 찢었다, 진심.
그래, 총은 역설적이지.
쟤도 또 왔어 씨발.
뭘 뭐시여야, 이 씨발년아!
모두 위치로?
아, 미안. 피크민이 왔어.
푸용.
피봉이 어디였어?
<clears throat> 나한테 귀 타고 있다고.
아, 그래?
그래.
얘들아, 3인이 지금 top에서 저러고 있는데 이유 좀 알려줄래?
아, 그러네. 들어왔네.
왜 나는 혼자고 쟤는 셋이냐? 이유 좀.
친구야, 나는 bottom인데 계속 혼자였거든. 저희나 쳐라.
아, 퍼펙트 스코어다.
난 목소리가 없는 가수요.
<laughs> 퍼펙트 스코어.
다리가
와, 퍼펙트 스코어!
한 새끼 누구냐?
심지어 CS도 거의 그렇게 차이도 안 나고 열심히 잘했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살했으면 좋겠다. 그럼 퍼펙트 스코어 실패고.
Bottom 가서 커튼콜로 CS 먹어야지. 자, 썰에 안 치죠? 자, 이제부터
어, 썰 안 치는 건 누구냐?
쳤네, 쳤네. 아, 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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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다.
제발!
내 스타 와라.
개꿀.
연기야, 너무 고맙고.
Bottom 진짜 bottom.
아니.
연기야, 이거는 너무 고마웠고.
Bottom 똥이 진짜 bottom.
아, 미안하다.
스타.